아니, 좀 빡세게 해야겠어. 뭐? 뭔데 이거?
관통 성공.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나쁘지 않아. 알파 300이에요. 족구리죠? 탄속은 좋아. 아, 근데 이거 잘 타기 힘들어. 이게 메타에 전혀 안 맞는데 이거 잘 타려면은 한 8년 전에 나 데려와야겠는데? 그때 나라면 이거 탈 수 있을 것 같아. 아우, 이게 왜 바로 여기로 날라오니?
젠장 튕겼습니다.
아, 이거 캔오프너네.
허가 바랍니다. 사격 준비 완료. 궤도가 작동합니다. 궤도가 움직입니다.
좆됐네 이거. 와, 두 대가 나만 보고 있네. 미치겠네. 나 그래도 내가 여기 와서 라인 막았다. 일단은 보여주니까 못 들어오잖아. 억지로 오겠는데?
관통 실패.
아, 지랄하네. 에휴, 우리 호리쿤 봐줄 수 있겠니?
관통 성공.
호리야? 나이스 하고요. 너 못 들어오잖아. <gasps> 오! 야!
적 전차 제압.
297은 씨!
이상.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호리쿤!
젠장 튕겼습니다.
호리쿤 다스케대요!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10년아 일로와. 쌍년!
표적 처리 확인. 적 전차 격파.
아, 딜이 안 들어오네. <laughs> 아, 이번 판 잘했거든? 우리 객관적으로 봤을 때 잘했어요. 근데 영수증이 안 나오네. 8티어 못 이기는 건 좀 너무한데?
맞췄습니다.
좋았어. 관통 성공. 공격 준비 완료. 조준 취소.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좋아요.
적 전차의 화재.
보내주자. 잘했다. 아, 잘 맞는데 맞기야 잘 맞지. 살 거냐고요? 사긴 사지 않을까요? 그래도 탱크 수집하는 게임에 수집이나 해야지.
교전 허가 바랍니다. 조준 취소. 제대로 맞췄습니다. 맞췄습니다. 사격 준비 완료. 목표 해제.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목표물 고정 해제.
아이 족병신탱
관통 실패. 사격 준비 완료. 조준 취소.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265는 씨!
제대로 맞췄습니다.
패턴보다 안 좋으면 그게 탱크야. 아, 얘는 성능이 너무하잖아. 근데 공짜가 아닌데. 뭐야? 야, 여기 뭐 있는데? 이거 내가 그냥 들이받아야겠다. 아니 그냥, 아, 저거 아직 안 죽었구나? 맞다, 내가 독불독 살렸지? 살려보내고 싶진 않았지만 살려보냈어.
적 파괴.
이 새끼 좀 어떻게 해보소. 좋아요. 호호호.
맞췄습니다.
야미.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279. 아, 진짜 데미지 적응 안 되네.
공격 준비 완료. 목표 해제.
넌 내가 보이지 않을 것이요.
맞췄습니다. 표적 확인. 조준 취소.
아, 좀 이제 뭔가 좀 사람같이 타신다. 드디어 1인분 하는 것 같아. 아! 아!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맞췄습니다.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저기 있구나. 아유, 사람같이 탔다 이번엔.
목표물 고정 완료. 적이 사라졌습니다.
아씨.
중대 앞으로.
우리 주억부린 카고이에 라인 한 가볼까? 아이, 개소리 더 좋은 건 오바야. 아닌가? 진짜 모르겠어요. 변호해줄 마음도 없다 이제. 난 실망을 많이 했어 이미. 오.
기동 불가.
아, 이런 씨.
궤도가 움직입니다. 맞췄습니다.
300 데미지 톡. 진짜 로레인 타는 것도 아니고. 로레인은 클립이기라도 해. 그래도 크레딧이니까 크레딧 남으면은 <laughs> 살만은 사도 되는데 굳이? <laughs> 아이, 컬렉터용이죠. 진짜 개구려요. 응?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분탕 분탕 분탕! 분탕스 분탕스! 분탕!
적 전차 격파. 맞췄습니다.
분탕 분탕!
관통 성공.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우마이!
표적 처리 확인.
이 새끼 검거해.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검거하라. 좋았다. 여기 있거든? 잠깐 쉬었다가. <laughs> <laughs> 가하하하하하하. 응애!
궤도에 맞았습니다. 궤도 손상.
뒤에나 볼 것이지. 아, 아니.
크게 뚫었습니다. 주포
아! 아! 야! 아!
수리 완료. 끝.
고수인가?
맞췄습니다. 교전 허가 바랍니다. 좋았어.
주포를 깨서 탄이 빗나가게 만든다? 진짜 족고수인가 그냥? 이거 타면 근데 이상한 일을 너무 많이 당한다. 그냥 잘하고 싶어도 잘 안됨. 이게 체급이 밀리니까 일방적으로 패지는 못하겠고 막 남들하고 비벼지는 기분인데 이상한 일을 너무 많이 당하네.